안녕하십니까 게임하는 형아 프리미엄 짐짐의 FIFA o n l i e 자 오늘도 어 프리미엄 짐짐의 FIFA o n i e 챔피언 매치 자 삼화가 시작됐습니다. 오늘은요 드디어그빰빰빰빰빰빰빰 레알 마드리드와 경기를 치르게 됐습니다. 바로, 바로 그, 어, 또, 최고의 그 강팀 중에 하나죠. 레알 마드리드. 예. 자, 일단은 빠르게, 예, 빠르게 팀을 좀, 어, 올려놓도록 할게요. 지금 뭐, 많이 안 좋으니까. 자, 제라드 선수를. 아니, 잠깐만. 지금, 지금 뭐한가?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어, 빨리, 빨리, 빨리. 자, 흠멜스, 홈멀스, 흠멜스가 안 좋죠, 일단. 자, 야야뚜레 올려놓고요. 야야뚜레 올려놓고. 에뚜레듣고 예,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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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돼 안돼 안아 훈메스 아. 훈메스가 좋지 않지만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 제 실력껏 막아야죠 자짐진 바르셀로나 대 레알마드리드 경기 시작합니다 자, 기대되는데요 자 시작합니다 에뚜레가 예, 그렇죠 아하

야, 카시아스 골프가 이게 막히나요? 헤선스 나갔스나 아, 아니, 아 아니, 누구더라 음, 어우, 여기서 좋은, 플리 플랩! 하고, 슈팅까지 좋았습니다. 헤메스 로드리에스. 자, 흘러준 희나스, 볼. 헤메스가헤메스 희나스 오늘 안 좋죠? 컨디션. 잘 봐야 됩니다. 아이고, 자, 크로스, 토니 크로스. 자, 날도호날도 오, 호날도 어, 어떻습니다. 그쵸? 햄메스 로드리에스부터 가만 체계! 하지만 너무 했습니다카시아스 골키퍼. 길게 준모. 빠방 벤지마에게 연결이 안 돼. 연결됐죠. 마르셀로. 따라가야죠. 따라가야죠. 그렇죠. 어. 안 그렇죠. 벤지마. 벤지마. 자, 자 야야투레 그렇죠. 훈멜스. 훈멜스 좋습니다. 훈멜스. 자, 어디를 줄지. 줄지 보고. Q 눌러주고 그대로. 아, 벤지마가 읽혔죠. 서주 라무스에게. 페페. 하나 쏠 로드리게스. 야 역시 빨라요. 여기까지 올라오는 속도가 거의 뭐한 3초도 안 돼서 올라온 것 같아요. 로드리게스. 크로스. 자 크리스나도 나갑니다. 어 굉장히 빨라요. 예. 네. 저티아고 실바. 훈메스 아춘메스. 자 밑으로 주고요. 좀 패스. 자 로드리게스. 야 야뚜레가. 야예토레가제가없사이드죠 저기, 저기? 그렇죠? 자, 야예레는포그바였군요포그바 슈팅! 슈팅! 아, 저거 반칙 아닌가요? 아... 포그바 선수가 공격가담, 침투가 어 침투까지 좋으면 이거 뭐 어떻게 하 거지? 자, 로드리게스 로드리게스 어, 자 아, 로드리게스 공 뺏기고 갑니다 마르셀로 야속하며 위쪽으로 베이르를 줬고요 자, 로드리게스 벤지마에게 다시 이어준 볼 자, 크리스 너날도가 잡지 못합니다 저쪽 팀선수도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은 좀 약간 긴장한게 없지 않아 있는데 자, 말씀드리는 순간 모드리치 그리스 호도두 다시 모드리치 벤슬마, 왼쪽에서 그리스 호날도 올려준 볼 역시 우리 가수비수들이그 그 호흡이 잘 맞아요 크로스, 올려준 볼티아 실바가, 오우! 슈팅, 잘차보왔습니다베일이었죠 자, 노이엘은 티아고 실바에게, 티아고 실바 로호 로호 자 그날도 빠른 패스가 중요해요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여기서 만들었나요 됩니다 아이씨 이야 세명이 그냥 둘러싸면 득점이라서 시원합니다 어 공을 살려냈지만 뺏지 못했어요 자 여기서 자, 로호 선수가 끝에 달려주고요 자 로호 선수가 달려줘서 다행히 막았습니다 사이드 자 그렇죠 벤슬러 자, 자자자자아 조금만 더 높았어도 좋았을텐데 마르셀로 마지한경기봤습니다 음. 음. 1차전 바르셀로나와 레알 마드리드 1차전 챔피언 매치 3화 자 팽팽합니다 지금 자 어... 경기 시작했습니다 첫 후반전 지금 제 포메이션도 사실 뭐 공격진만 해도 거의 다 레알 마드리드 선수이긴 해요, 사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슷할 수밖에는 없죠? 자, 이브라 히모비치. 자, 브리스 호나도 아, 여기서 마르셀로가. 마르셀로가 센스가 있어요, 저 친구가. 예. 아, 공격까지 이어주는 속도 봐라. 자, 여기서 예측 태클 그렇죠. 자, 일단은 분위기를 끊어줬습니다. 하지만, 파울은 누적됐죠. 자, 베이스가 올려준 거, 손멸스가 역시 손멸스 컨디션이 나빠도 죽진 않았어요. 자 여기서 로드리아스줄 곳이 마땅치 않아 뒤로 줍니다. 크로스 크리스 아날도모드리치에게자 모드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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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유아 어디야 우실파 유아 잠깐만 자 크리스 아날도잘 붙여 잘 막았어요. 그리고 저거 클럽 했습니다. 자드 라타 이브라 헤브비치자 90도고요. 자또 좋습니다. 게임기를잭 잭겼고요. 자 여기서 슈팅! 골! 어떤 분들은 이게 업사이드가 아니냐라고 할수 있는데, 저는 그 절묘한, 절묘한, 다보시죠 여기서 뒤로 빠져나간 순간, 여기 뒤에. 똑같았어요, 라이디. <laughs> 돌려보시면 돼요, 예. 어쨌든, 뭐, 예. 저희에게 승리 의 여신은 한 발자국 더 다가왔습니다. 가레스벨 대패에게, 대패. 베페. 지금 뭐, 레알마드리 선수가 사실 조금 흥분 상태예요 아드라이 날린. 저런 거는 사실 골을 먹히면 위험하지만, 어, 잘 이용하면 또, 좋게, 크로스가 올려준 크로스! 그렇죠, 노이에르. 아까 이, 뭐니 뭐니 해도 그 수비가 예술이었던 것 같아요. 자, 야뚜레 좋습니다. 아우, 침착하게. 그렇죠. 어, 호날두 아, 지만 마무리가 약간 아쉬워, 아쉬, 아쉬웠어요. 로호, 위쪽으로 줍니다. 티아고 실바. 어 여기 위험하, 위험하죠? 자, 티아고 실바가 잘 걷어냅니다. 노이에르. 공한번 잡고요. 얄밉게 줍니다. 저 <laughs> 훈맨스 위험했죠 저 위쪽으로 아 저거는 약간 예, 너무 여유를 부린 게 아닌가 싶네요 75분이면은 사실 골을 줄 수도 있는 그런 예 실제로 레알 마드리드가 그 시간대에 골을 많이 만들어냈고 하기 어, 때문에 굉장히 방심해서는 안 되죠 보그바 나이트들에게 줍니다 자 좋습니다 라이트레 페이스나우나르에게 자, 아 여기서 막히네요 자, 베일 자, 로 하지만, 골, 어, 뚜렁아웃 카르바할 크로스 아, 좋습니다 아, 자, 중앙에서 일단은 잘 잡고 있는 게 중요하죠 위쪽을 보고 줍니다 아, 하지만, 높았네요 아, 낮았네요 자, 로드리게스 로드리게스 마지막 골, 어, 호날도 발 맞고 굴절됩니다. 자, 1대0, 앞서고 있지만, 마지막 한골좀더 넣었으면 좋겠죠? 벤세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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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그렇죠! 벤세마벤세마 그대로 슈팅! 아, 이거를 놓치나요, 벤세마 아, 저거는 좀 아쉽죠, 네. 마지막 공격이 될듯 합니다 만어저 잠깐만 어, 저 아, 자 레알 마드리드의 공격입니다 얼른 막고 경기를 중단시킨 다음에 2차전에서 그냥 개박살을 내면 돼요 자, 크리스나 호날더 벤지마 마이콘 크리스나 호날더 자 예측 태클 그렇죠 이렇게 예측 태클을 해줘야 돼요 지금 부상이지 않습니까? 좋습니다 바, 어, 펜스도 좋았고요 자, 경기 마무리됩니다 짐짐 어, 바르셀로나가 레알 마드리드를 1대0으로 꺾습니다. 저는 다음 2차전 때더 예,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뵙기를 어, 여러분께 약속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유튜브의 프리미엄 짐짐 구독 꼭 잊지 마시고요.